CC의 환경을 설정해주세요. 골프 에티켓, 클럽과 골프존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네, 다녀오세요. 사람도 별로 없네.
봉평촌 메밀꽃이 원래 아니면 메밀꽃이
야, 이거 조용해. 아이, 뭐가
역시 봉평촌 메밀꽃이 참 맛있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딩 하시기 바랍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Ready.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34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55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갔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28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Ready.
와, good shot.
무슨 뭐, 야, 근데 아이언으로 3번으로 와 67, 67 때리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중간에 오늘 67 때렸네. 아, 67 때렸어. 67. 어우, 좋았어. 숏게임은 그냥 갖다 붙이면 되지.
Nice shot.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꺾인 448m 거리의 파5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Nice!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앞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컵 뒤편 내리막 경사 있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Ready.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53m 거리의 파3 홀입니다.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공이 조금 더 날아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와, 근데 파5 5번을 있지. 야, 유틸리티 쳤는데 해저드 빠지고 파하고, 와, 얘 6번을 하나 잡아버리네. 아, 진짜 지어 아이언 잡았을 거야, 진짜. 진작에 오늘 좀 저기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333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아, 오른쪽으로 보고 그냥 드로우를 쳐야 되겠다. 훅과 드로우로 쳐야지. 이게 안전해 간다 말이지. 아, 됐다.
Ready.
어우. 근데 툭 쳤는데, 야, 뭐네. 툭 쳤는데 73 나오는데, 야, 툭 쳤는데, 야, 73 뭐 이렇게 나오고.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근데 5번을 해저드 빠져서 해저드 8을 갖고 6번 잡고 갔으니까 그 정도 되니까 우선 제대로 할 거야. 또 짧겠지. 그럴 것 같은데 씨, 좀 다칠걸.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미치겠네.
Ready.
홀컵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아! 야, 씨, 이거 들어갔어야 했는데 조금만 더 쓸걸. <laughs> 아이고, 진짜 아깝네. 좀 더 쓸걸. 좀 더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에이, 젠장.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지금 치실 홀은 458m 거리의 파5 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힘 빼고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드로우 치려고 오른쪽 일부러 틀었단 말이야. 아이고, 진짜. 그렇지, 그렇지. 좋아. 남는 거리도 뭐 포함해서 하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바람 방향에 오르막이 21m인데, 근데 해저드를 조심해서 가니까, 근데 유틸리티 4번을 쳐면 올라갈 것 같은데
Ready.
오르막도 있고 그러니까. 야, 또 벙커 빠지네. 벙커 빠지는데, 벙커 빠지고선 저 어프로치를 일부러 남겨놓고 갔는데 남겨놔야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15만 쳐야 돼. 15. 15. 반 쳐야 돼. 아, 또 작네. 뭐 이렇게 작어. 아하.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왼쪽 두 컵. 그렇지. 아, 이제 들어가네. 아, 녹화 중입니다. 녹화 중. 밥 먹듯이 가려고요. 녹화 중이에요, 선생님. 녹화 중. 자, 오늘 10번 홀 3번 치지 말고 오늘은 4번 중에서 잡으면 되니까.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오비 지역입니다.
자, 전반 마지막 9번 홀. 오늘은 6번 아이언 잡고 티샷 갑니다. 감아서 쳐야 되니까 드로우를 걸려주면 되겠네.
Nice shot.
자, 나이스 드로우 걸렸고, 나이스 드로우 걸려서, 자, 6번으로 213m 남는 것도 남겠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야, 이거 뭐 오늘 브리지스톤으로 써서 쳐야지. 됐어. 아, 또 땡기냐. 아, 오른쪽을 보면 보고 칠걸 그랬는데. 에이, 진짜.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하, 그냥 붙여서 컨시드 파를 박아야지. 아, 들어가지, 씨. 아, 씨, 안 들어가냐. 아이, 좀 들어가지, 씨. 일단 안 들어가냐.
전통술이 국내산 메밀식품 브랜드입니다. 오늘 얼른 메밀꽃 한 잔 드세요. 역시 봉평촌 메밀꽃이 참 맛있습니다.
4번을 치든지 해야 되네. 안 되겠다. 4번 쳐야 되겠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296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땡기면 안 되겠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오, 야야야. 아, 열렸어. 뭐야, 뭐야. 내려와야 돼. 아, 씨.
왜 안 내려와? 아, 뭐야? 왜 자꾸 안 내려와? 아, 왜 자꾸 안 내려오냐고. 아, 씨, 진짜. 왜 자꾸 열리냐? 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진짜 뭐야? 왜 자꾸 열려? 아, 씨.
Ready. 멀리건 사용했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야야야야, 카트 맞지 마. 아, 살려주기만 해. 아, 진짜 오비만 안 났으면 그거네. 아, 뭐야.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미치겠네.
Ready. Nice.
그냥 이렇게 치고 그냥 가는 거니까. 오케이.
Concede birdie.
아, 안 틀고 치려고 했는데. 에이, 젠장. 안 틀고 쳤는데 뭐여. 진짜. 안 틀고 치려고 했는데 뭐여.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여기는 112.
어! 아, 잘 맞았는데 뭐 이렇게 두껍게 맞냐. 아이, 참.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좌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야, 야가네, 야.
수고하셨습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조심하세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아, 뭐, 두로 걸어야지 또. 아. 선생님. 아이고, 다행이다, 씨. 살려줬다, 살려줬어, 덕분에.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Good shot.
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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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그렇지. 아, 라인은 뭐 걸렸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이런. 오른쪽 볼 안 튀었네.
오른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
Nice 버디! 축하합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470m 거리의 파5 홀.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5번 쳐야 되겠다.
Nice.
약간 치면서 뒤로 확 다 찢겨버리네. 어우, 좋아. 좋아. 페어웨이드. 페어웨이. 좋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조심하세요.
페어웨이 잘 걸렸어.
벙커를 조심하세요.
잘 갔어. 페어웨이 잘 갔어.
벙커를 조심하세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벙커를 조심해서 잘 맞으면 저희 정확하게 쳐야 돼. 떼굴떼굴 굴러. 쇼게임을 얘기하고 간다. 아, 좀 덜 맞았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무 탑골 때리면서 떼굴떼굴 굴러가네. 아, 젠장. 좀 버디 하나 합시다.
Ready.
아, 야, 야, 스톱! 빨리 떨어져. 아유, 컸어, 컸어. 아, 좀 크네. 좀 스톱하라니까 이렇게 안 쓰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어느 쪽 봐야 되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한 컵 반 봐야 돼.
내리막 감안하세요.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됐어! 아, 좋아. 위험할 것 같아서 그냥 아이언 쳐야 되겠다. 아이언 칠 거야, 아이언. 안전하게 갈 거야.
조교수
Ready. 오비 지역입니다.
안전하게 가서 6번을 쳐야 되겠어. 6번. 6번. 안전하게 가서 6번 칠 거야.
오비 지역입니다. Ready.
6번 칠 거야, 6번. 오케이. 아, 6번 잘 맞았어. 쭉 가. 오케이. 좋았어. 남는 거리도 한 75는 남겨놓고 가야 되겠지. 남는 거리. 지금 현재가 8언더니까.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훅바람.
참고하세요.
훅바람에 70만 쳐야 되네. 운전하고 이거하고 좀 똑같지.
크다. 스톱. 빨리 떨어져. 아, 컸네. 아, 70만 치려고 했는데 이게 크게 치냐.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기다려봐. 그 라인 잘 봐야 되네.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한 클럽.
내리막 확인하세요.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안 들어가.
컨시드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들어가. 아, 씨. 좀 들어가지. 아, 들어갔어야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왜 안 들어가. 아, 진짜.
지금 치실 홀은 139m 거리의 파3홀입니다.
에이, 52도면 다 쳐야 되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씨. 아, 바람 불어주고, 바람 불어주고. 오케이. 아, 야, 이건 똑바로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 끝볼에
홀컵 좌측 끝부분 받습니다.
살짝 그 느낌이네.
Ready.
무조건 넣어야 돼. 아, 들어갔어야 되는데 좀 셌네. 아, 그게 안 떨어지냐. 아, 진짜. 아, 좀 떨어지라니까. 아, 왜 안 떨어져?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굳이 그 넓어서 그냥 드로우를 그냥 가운데로 쳐야 될 것 같아. 밀리지 않고. 그래도 74를 때렸더니 안돼, 안돼, 안돼. 페어웨이 지켜. 일단 드로우하고 페이드를 쳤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가는 거고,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갈 거고, 남는 거리도 115가 남았길래 52도를 쳐야 돼. 컨시드 이걸 받아야 돼.
Good shot.
야, 붙여! 떨어져, 컨시드! 아씨, 안 떨어지냐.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네. 똑바로 쳐야 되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 쳐야 돼. 아, 밀리면 안 돼. 어우, 나의 좋은 데로 갔다. 아, 오케이.
야! 아, 왜 자꾸 땡겨? 아씨, 왜 자꾸 땡기냐. 아, 똑바로 쳤는데 왜 자꾸 땡겨? 야! 아, 씨, 그럼 들어가면 10언더인데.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진짜.
이번 홀은 276m 거리 오비 지역입니다.
여기도 그냥 그 아이언 쳐야 되겠다.
Good shot.
아이언 쳐야지 또. 이래도 숏 게임을 남겨놓고 가지. 그러니까 9언더가 되는겨. 여기서 하나만 더 잡으면 저기니까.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내리막 콘 이거 걸렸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야, 이거 뭐여, 이거 진짜.
홀컵 오른쪽으로 5컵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그렇지. 아, 잘했어. 잘 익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 익었어. 좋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남은 홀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오비 지역입니다.
5번 쳐야 되네. 5번 쳐야 되겠다. 마지막 홀.
Good shot.
오케이. 5번 쳤어. 그래서 피칭을 쳐야 되겠지? 피칭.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9번 쳐야 되겠다. 9번. 9번 들어. 야, 빨리 떨어져야 돼. 빨리 떨어져! 스톱! 아, 말 좀 듣지. 아이고, 씨. 아, 다행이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얘도 라인 내리막 걸려 있어. 아, 얘도 넣어야 돼, 이거. 짧은 것도 쳤기 때문에 그래.
Ready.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좌측 한 컵 반.
내리막 확인하세요. Ready.
한 컵 반만 봐야 돼.
들어가야 돼. 그렇지. 오늘은 보기 없이 잘했네. 아, 이글만 했으면 진짜 아깝네.
라운딩이 종료되었습니다.
에이. 되게 잘했어. 근데 페이드가 좀 걸리긴 했는데, 아, 드로우를 좀 고쳐야 돼. 아, 드로우성 고집. 드로우를 한번 고쳐야 되겠다. 다음에 드로우를 좀 바꿔야 되겠어. 아. 야, 드로우를 바꿔야 되겠어. 아, 안 되겠어.